안녕하세요, 진제로TV 우진영입니다. 워터 워터 부릉부릉. 제가 얼마 전에 시합을 많이 좀 나갔다 왔습니다. 그리고 시합 영상을 많이 남겨드렸는데 그거를 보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남겨주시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할 수 있냐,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빠르게 할 수 있냐 라는 댓글을 많이 봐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단거리를 좀 빨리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Let's go! 영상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었습니다. 단거리를 빠르게 할 때 몇 비트 킥을 차고 빠르게 할 수 있냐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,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6킥을 찹니다. 사실 누구나 손만 하거나 발만 하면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손만 빠르게 돌리거나 발만 빠르게 돌리거나. 하지만 손과 발이 이어지게 되어 있죠. 걸을 때도 이쪽 손이 나오면서 반대발이 나오고 이쪽 손이 나오면서 반대발이 나오고 손과 발이 같은 발이 나오게 되면은 좀 어색한 게 있죠. 수영할 때도 박자가 잘 맞으면서 수영을 하면은 어색함이 없이 꾸준하게 할 수 있지만, 박자가 안 맞거나 발이 꼬이거나 손이 꼬이게 되면은 어색해서 잠깐 멈칫하게 되거나 힘을 잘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6킥을 계속 맞추면서 하는데, 거기서 단거리는 빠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손을 돌리면서 거기에 맞춰 발을 빠르게 차는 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많은 연습을 해야 되는데, 저는 정말 시합처럼 박자를 맞추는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. 시합 아주 빠르게 돌리면서 거기에 발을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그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혹은 중간중간 멈추게 되는 그런 상황이 분명 생깁니다. 사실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고 세계적인 선수들도 모두가 6킥을 합니다. 다른 선수들은 더 많이 차지 않냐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. 왜냐하면 분들 2킥, 4킥, 6킥 알고 계시죠? 2킥 같은 경우는 발 하나에 하나씩 찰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이 한 바퀴 돌았을 때 2킥이 만들어져서 2킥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. 4킥 같은 경우는 한 손이 돌아서 다시 돌아왔을 때 네 번 발차기를 차기 때문에 4비트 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자유형의 특성상 한 손이 돌아가면서 다음 손이 돌아가고 교차되는 움직임이 좀 있죠. 그 교차가 되는 중에 한 손만 카운트를 했을 때 네 번이 들어가는 겁니다. 한 손에는 세 번을 차고 다른 한 손에는 한 번을 차야 손과 발이 계속 맞아질 수가 있어요. 왜 세 번과 한 번이냐, 두 번 두 번 하면 되지 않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자유형 발차기는 오른발 왼발 이런 식으로 한 발 한 발씩 차죠. 우리 몸은 대칭이기 때문에 한 손이 들어갈 때 반대발이 차지고 뭐 이 손이 들어갈 때는 또 반대발이 차져야 되는데, 만약에 two kick씩 차게 되면은 이 손과 이 발이 찼다, 같이 차졌지만 이 발도 한번 차겠죠. 반대 손을 또 이 발을 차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발은 계속 시작발이 되는 거고 이 발은 계속 끝나는 발이 되는 건데 한쪽은 쩔뚝쩔뚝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전 세계 모든 단거리 선수들이 6킥을 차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. 그분들이 킥을 너무나 빨리 찰 수 있는 사람이라서 너무 빨리 찬다고 해서 A킥을 찬다고 하면 한쪽 손은 잘 맞는 발을 찰 수가 있지만 다른 손에는 잘 안 맞는 손을 찰 수밖에 없습니다. 잘 맞는 발을 차기 위해서 6킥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단거리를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긴 시간을 노력을 해서 뭐 힘을 키우고 뭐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바로 호흡입니다. 우리가 고개를 돌림으로써 호흡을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밸런스가 깨지고 내가 차던 발도 갑자기 멈추게 되고 순간적으로 모든 게 all stop 되는 타이밍이 한 번 옵니다. 아주 잠깐일 수도 있는데 그 타이밍이 한 번 옴으로써 내가 순간적으로 속도를 많이 잃어요. 예를 들어서 이번에 올렸던 영상 중에 다른 유튜버 분들이랑 수영 선수분들이랑 시합을 했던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서 보면 저는 호흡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. 다른 분들은 다 호흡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호흡을 하실 때 타이밍을 잘 보세요. 그때 제가 조금씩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처음에 시작 자체는 늦게 튀어나왔지만 레이스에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. 그 이유는 다른 분들은 계속 호흡을 했기 때문에 그 호흡을 하는 순간순간 멈췄어요. 하지만 저는 계속 추진력을 쉬지 않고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. 호흡을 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도 호흡을 안 하고 끝까지 하는 연습을 꽤 많이 합니다. 예를 들면 50m 시합을 뛴다 그러면 50m를 아주 천천히 호흡을 안 하면서 끝까지 호흡 훈련을 합니다. 죽기 직전까지 막 읍읍읍읍읍읍 하면서 도착을 하는 그런 훈련을 하는데, 그런 훈련을 두 번, 세 번만 계속 하면 이 숨이 조금 더 길어진 거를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수영이 만들어졌다는 가정하에 시합에 나오고 타실 정도면 수영에 대한 자기만의 그런 게 좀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다음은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말씀드리는 힘은 물 밖에서 아령 들고 바벨 들고 뭐 이런 건 아니고, 물 속에서 내가 얼마만큼 많은 물을 끌어당겨서 내 몸을 내보낼 수 있느냐, 이게 저는 물 속에서 수영에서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힘을 많이 좀 발전을 시키는 것들이 단거리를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제가 단거리를 했을 때 어떻게 좀 빨리 할 수 있느냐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해봤고요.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자영사부터 접영까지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제 영상은 계속됩니다. 쭉 여러분 수영하세요.